사랑이 깊어질수록 왜 싸움은 더 아플까? 투사와 통합의 실제 사례. 앞선 영상에서 우리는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사랑이 깊어질수록 갈등은 단순한 성격 차이가 아니라 아니마 아니무스의 투사에서 비롯된다는 것. 이번 영상에서는 이걸 개념이 아니라 실제 부부의 장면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사례 일. 왜 내 마음을 몰라줘? 아니마 투사의 전형. 부부 상황. 남편 A 감정 표현이 적고 문제를 해결하려는 성향. 아내 B 감정 교류와 공감을 중요하게 여김. 반복되는 싸움 장면. 아내가 말합니다. 당신은 항상 내 마음을 몰라. 내가 힘들다고 했잖아. 왜 아무 반응이 없어? 남편은 답합니다. 그래서 내가 뭐 어떻게 하면 되는데? 해결책을 말해달라니까 왜 화를 내? 싸움은 늘 여기서 커집니다. 겉으로 보이는 문제, 공감 부족과 대화 방식의 차이입니다. 하지만 융적 관점에서 보면 이 장면의 핵심은 따로 있습니다. 아니마 투사의 구조. 남편 A. 남편은 어릴 때부터 이렇게 살아왔습니다. 감정은 혼자 정리해야 하는 것, 약함은 드러내지 않는 것, 버티는 것이 성숙함. 그 결과 감정 위로 관계적 민감성이 충분히 발달하지 못했습니다. 그 기능이 무의식에 남아 아내에게 투사됩니다. 즉, 아내는 남편에게 아내이기 이전에 감정을 대신 살아주는 존재가 됩니다. 왜 아내의 반응이 이렇게 중요한가? 아내가 공감해주지 않으면 남편은 단순히 서운한 게 아닙니다. 무의식적으로는 이렇게 느낍니다. 내가 감당 못하는 감정을 이 사람이 더 이상 맡아주지 않는다. 그래서 방어적으로 변하고 이성으로 밀어붙이게 됩니다. 사례 이. 그건 말이 안 돼. 아니무스 투사의 전형. 이번에는 반대 사례입니다. 부부 상황. 아내 C 책임감 강하고 판단이 빠름. 남편 D 감정 중심적이고 망설임이 많음. 반복되는 싸움 장면. 남편이 말합니다. 나는 그냥 요즘 마음이 복잡해. 아내는 바로 반응합니다. 그건 내가 생각을 안 해서 그래. 현실적으로 봐야지. 남편은 점점 말을 줄이고 아내는 더 답답해집니다. 아니무스 투사의 구조. 아내 C. 아내는 어릴 때부터 이렇게 배웠습니다.
생각이 감정보다 앞서야 한다. 흔들리면 안 된다. 결단이 곧 안정이다. 그래서 불안, 망설임, 의존은 의식에서 허용되지 않았습니다. 그 기능은 무의식에 남아 남편에게 투사됩니다. 남편은 아내에게 미성숙한 존재처럼 느껴집니다. 그래서 왜 말이 날카로워지는가? 아내가 남편을 몰아붙일수록 실은 남편이 아니라 자기 안의 불안한 부분을 억누르고 있는 것입니다. 아니무스가 미통합된 상태에서는 확신이 곧 방어가 됩니다. 투사가 깨질 때 나타나는 위기. 이 두 부부 모두 어느 순간 이렇게 말합니다. 이 사람은 더 이상 내가 기대했던 사람이 아니에요. 이건 사랑이 식은 게 아닙니다. 투사가 더 이상 유지되지 않는 시점입니다. 이때 관계는 두 갈래로 갑니다. 통합 실패의 예시, 상대를 바꾸려는 시도, 공감을 강요함, 말투를 고치라고 요구함, 성격 검사를 들이밀며 설득함. 이 모든 시도는 투사를 유지하려는 노력입니다. 결과는 대부분 같습니다. 더 큰 싸움, 정서적 거리 증가, 냉각 혹은 폭발. 통합의 시작 질문이 바뀌는 순간 통합은 상대를 이해할 때 시작되지 않습니다. 질문의 방향이 바뀔 때 시작됩니다. 아니마 통합의 질문. 남편 A. 왜 나는 이 감정을 혼자 두면 이렇게 불안할까? 이 감정을 말로 다뤄본 적이 있었나? 위로를 요구하기 전에 스스로 해본 적이 있나? 이 질문이 가능해지자 남편은 아내의 반응에 덜 흔들리기 시작합니다. 아니무스 통합의 질문. 아내씨, 왜 나는 이 사람이 망설이는 게 이렇게 불안할까? 내가 확신에 매달릴 때 무엇을 피하고 있을까? 모른 채로 있어 본 적이 있었나? 이 질문 이후 아내의 말은 덜 공격적으로 변합니다. 통합 이후 관계에서 나타나는 실제 변화. 중요한 점은 갈등이 사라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렇게 바뀝니다. 싸움의 강도 감소, 회복 시간 단축, 감정과 판단의 분리 가능. 아내는 말합니다. 이제는 남편이 흔들려도 꼭 고쳐야 할 문제처럼 느껴지지 않아요. 남편은 말합니다. 아내가 바로 공감해주지 않아도 예전처럼 무너지지 않아요. 랑의 성숙은 환상의 붕괴다. 융은 말합니다. 사랑의 성숙은 더 잘 맞는 사람을 만나는 것이 아니라 투사가 끝난 뒤에도 남아있는 관계를 견디는 능력이라고. 아니마 아니무스의 통합은 사랑을 약하게 만들지 않습니다. 오히려 사랑을 현실에 발 딛게 합니다. 마무리. 왜 사랑할수록 싸움이 깊어질까요? 그건 사랑이 깊어질수록 상대가 내 무의식의 가장 깊은 기능을 건드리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 지점을 상대의 문제로만 보지 않을 때 관계는 전쟁이 아니라 성장의 장이 됩니다.